안녕하세요. 저는 루이스 그리그즈입니다. 저는 현재 캘리포니아 버클리에 살고 있습니다. 저는 임사체험을 경험했습니다. 저는 정부에서 일했고 개인 사업도 해보고 방송국에서도 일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제가 자신에게 맞는 직업을 선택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도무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는 차를 타고 외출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 차가 교차로를 가로지르고 있을 때 갑자기 사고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제 차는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곧바로 정신을 잃었습니다. 지금부터 저는 이때 제 영혼이 겪은 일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저는 사고를 당한 당시 상황을 완벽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일들은 제 두뇌 속에서 일어난 일이 아닙니다. 모든 일들은 제 몸과 독립된 영혼, 즉 의식 차원에서 일어났습니다. 사고를 당하고 제가 정신을 잃었을 때 제 영혼은 즉시 제 육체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때 제 앞에는 터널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제 영혼은 그 터널을 빠르게 통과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터널의 끝에 다다랐을 때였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밝은 빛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 빛은 사랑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빛은 모든 것의 근원이자 지식의 총체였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지구로 오기 전에 모두 이 빛 안에 속해 있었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영혼은 다시 그 빛으로 되돌아갑니다. 저는 이 사랑의 빛 앞에서 황홀경을 느꼈습니다. 이 빛은 우리가 에너지, 영혼, 사랑, 혹은 근원이라고 부르는 존재였습니다. 그 빛 속에는 어떤 종류의 다툼도 분열도 없었습니다. 저는 그 빛 안에서 깊은 평화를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제게 음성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신의 음성이었습니다. 신께서는 매우 명확하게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루이스, 너는 나와 대화를 나누기 위해 이곳으로 왔단다. 왜냐하면 너는 너의 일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이란다. 대화가 끝나면 너는 다시 이곳을 떠날 것이다. 그러자 저는 제 손을 머리 위로 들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대답했습니다. 저는 당신의 것입니다. 뜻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그러자 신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루이스, 그것은 내 일이 아니다. 그것은 네가 해야 할 일이란다. 그 음성은 우리가 신, 예수님 혹은 근원이라고 부르는 분의 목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제게는 그 음성이 예수님의 목소리로 들렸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물었습니다. 저는 제가 해야 할 일이 도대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러자 그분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루이스, 왜 넌 네가 가진 능력을 사용하여 일을 하지 않는 것이냐? 저는 어릴 때부터 엘리트 교육을 받아왔습니다. 저는 제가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이 어떤 모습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저는 당시 미국에서 꽤 잘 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점이 이곳에서는 민족 중심주의로 나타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제 주변의 다른 민족들과 어떻게 교류해야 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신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루이스, 그게 네가 해야 할 일이란다. 이때 저는 제가 서로 다른 문화를 융합하는 데 힘을 쏟아야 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일을 실행에 옮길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그 배움이 끝나자 제 영혼은 다시 같은 터널을 통해 빠져나왔습니다. 저는 제 영혼이 제 몸 안으로 되돌아온 순간을 기억합니다. 저는 다시 정신을 되찾았고 잠시 후 제 발로 파손된 차량 밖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다행히 제 몸은 무사했습니다. 이 일을 겪고 난 후 저는 제게 주어진 새로운 삶의 목표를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저는 즉시 다민족 융합교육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회사는 성공적으로 운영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회사를 운영한 지 이십 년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저는 그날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저는 그날 두 아들과 함께 강변으로 여행을 떠났습니다. 우리는 함께 강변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옆에서 거대한 나무 한 그루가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하필 그 나무는 저와 아이들의 머리 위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현재 저와 아이들은 모두 무사합니다. 하지만 당시 저는 제 아이들이 죽은 줄로만 알았습니다. 아이들은 뗏목 밑에 빠졌고 의식을 잃었습니다. 저 또한 뗏목 위에서 나무에 깔려 기절했습니다. 얼마 후 구급차가 도착했습니다. 저와 아이들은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그런데 병원에 입원을 하고 첫 주 동안 저는 걷고 읽고 말하는 법을 다시 배워야 했습니다. 저는 제가 누구인지도 잊어버렸습니다. 부모님도 아내도 자식들도 친구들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제 두뇌 왼쪽 전두엽이 심하게 손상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 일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저는 제 몸 중심부에서 제 본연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영혼의 중심부에 위치한 에너지였습니다. 우리가 차크라라고 부르는 곳이었습니다. 당시 제 심장과 폐는 작동하고 있었지만 저는 제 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걸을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때 제 내면 안에 거하는 완전한 사랑 혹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천상의 빛의 근원으로부터 끊임없이 에너지를 부여받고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하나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같은 근원으로부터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 근원의 빛은 우리 개개인의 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각각 다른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하나입니다. 이런 사실은 제가 다문화 융합 프로그램을 연구하는 데 있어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완전한 빛입니다. 여러분들은 사랑이자 에너지이며 영혼인 것입니다. 참 간단한 진리입니다. 하지만 이 진리를 알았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결코 쉬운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인생에서 겪는 신체적 고통은 모두 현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은 불멸합니다.
따라서 그 누구도 우리의 영혼에 상처를 낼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본질은 순수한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순수한 빛입니다. 그런데 마치 이전 경험들이 충분하지 않았다는 듯이 저는 또다시 임사체험을 경험합니다. 그 일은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에 일어났습니다. 저는 당시 삼 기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 저는 항암 치료를 받게 됩니다. 항암 치료는 육 개월 동안 지속되었습니다. 계속되는 치료로 제 건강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저는 이때 호흡기 바이러스에도 감염됐습니다. 바이러스는 제 심장과 폐를 공격했습니다. 저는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저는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중환자실로 옮겨지게 됩니다. 이날 제 심장은 멈췄고 그 다음 날에는 폐가 멈췄습니다. 의사들은 아내에게 저를 소생시킬 수 있을지 확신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때였습니다. 제 영혼은 육체를 빠져나왔고 중환자실 천장 위로 날아올랐습니다. 저는 제 자신과 다른 환자들을 내려다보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어떤 존재가 중환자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순간 다른 모든 환자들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저는 그곳에 홀로 남겨졌습니다. 저는 여전히 제 생명을 붙들고 있었습니다. 저는 제 죽음이 임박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살고 싶었습니다. 저는 반드시 다시 돌아가야 했습니다. 제 아내와 아이들을 홀로 남겨둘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곧바로 제 영혼은 다시 제 육체 안으로 되돌아왔습니다. 그날은 제 생일이었는데 비가 내리고 번개가 내리치고 있었습니다. 제가 몸 안으로 돌아온 이후 저는 다시 의식을 되찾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저는 제가 현재 어디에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제 집이 어딘지, 제가 몇 살인지도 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인해 제 폐와 심장은 손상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제가 겪은 유체이탈 경험은 너무도 심오했습니다. 덕분에 저는 제 영혼에 대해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신체적으로 여러 부작용들을 겪고 있습니다. 저는 무릎 관절이 불편하고 신체 여러 곳에 통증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아무런 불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제가 여전히 숨을 쉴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합니다. 저는 빛을 경험했고 우리가 모두 어디로부터 왔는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가 모두 하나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각자만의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개개인은 각각 스펙트럼의 어느 한 지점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위치에서 훌륭한 배움을 얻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고난을 겪은 이유도 바로 이 배움을 얻기 위해서였습니다. 저의 임사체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